Too many thoughts on my mind, I can't sleep at night, so I just keep writing. I don't need no help, I don't need opinions, so don't waste my time then. I just been living online, my city don't show me no loving, that's fine. Fuck local radio stations, I got more plays than all of these rappers combined. I'm going, I'm going again, I've been.
안녕하세요, 메이킷입니다.
안녕하세요, 메이킷입니다. 오늘은 <laughs>
저희가 <laughs> 저희가 오늘은 제가 이천팔 년식 이 붕붕이를 한 대 뽑았는데
저희가 이 부품들을 이용해 가지고 뭔가를 좀 만들어 보려고 이 붕붕이를 아쉽지만 일단 분해를 간단하게 해서 일단 부품을,
빼내겠습니다. <laughs>
자, 이제부터 이 붕붕이를 분해해 봅시다.
빠밤.
가시죠.
자, 우선 편하게 윗부분부터 분해를 하겠습니다.
그냥 나오죠? 짜잔.
혹시라도 다시 재조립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뜯은 부품들은 잘 보관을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저희가 완전히 분해를 해가지고 이렇게 잔해들이 남았고요. 본체도 저렇게 옆에 남았죠.
그리고 저희가 가장 원했던 거는 다른 부품들 중에서도 바로 이 바퀴 부분, 이 모터 부분이거든요.
기어박스죠.
네, 그래서 이 부분을 얻은 게 오늘 가장 큰 수확인 것 같아요.
네, 이 부분을 저희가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지 한번 생각을 더 해보겠습니다.
네.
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메이킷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 만나요. 안녕.
안녕.